안녕하세요. 얼마 전 공무원 와이프 되시는 분의 사연을 보고서 정말 제 얼굴에 똥칠하는 일인 줄 알면서도 불구하고 사연을 보내봅니다. 너무 절실하고 또 분해서 밤낮 가리지 않고 열이 받은 채로 살아가고 있는 한 여자의 한이 담긴 사연이라 생각하고 읽어주시면 보다 제가 신고하고자 하는 것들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아실 거예요. 제가 책을 잘 읽지도 않고 글 써본 적이 너무 오래되어 사연글을 작성하는 자체가 너무 떨리고 낯선데 맞춤법이 틀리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저는 4년을 구급 공무원 시험에 매달려 살다가 합격해서는 현재 3년째 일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정확한 나이를 밝힐 수는 없지만 아직 20대이고 결혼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아 아는 분들은 눈치를 채실 수도 있는데요. 한 달이 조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공무원으로 일을 함께하게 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말에 따르면 남편은 저를 시험 공부하던 노량진 학원에서부터 봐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 당시 남편을 전혀 알지 못했었고요. 제가 대학 졸업 전에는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다가 대학 졸업한 후에는 곧장 노량진에서 자취를 하면서 시험 공부를 했는데요. 그 당시 제 인생에서 가장 암울하고도 답도 없고 비참하고 초라하고 뭐 갖은 수고로움과 역했던 감정들을 다 겪어봤던 시기였던지라 제가 남자 얼굴을 들여다보고 눈독 들일 새도 없었죠. 반면 남편의 경우 이 사람은 20대 후반의 나이에 저보다 늦게 공무원 시험비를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보다 딱 1년 차이로 늦게 합격을 해서 공무원이 된 사람인데요. 대충 남편의 친구들과 함께 결혼 전부터 여러 번 만나 술자리도 가지고 놀면서 듣기로는 남편은 학원에서부터 연애도 하고 오다 가다 마음에 드는 여자들이 있으면 눈독도 들이던 사람이었더라고요. 바람둥이였다는 소리가 아니라 완전히 공부에 올인한 것도 아니고 이 여자 저 여자 껄떡대면서 공부를 했음에도 공무원 시험에 일찍 합격을 했단 말입니다. 처음엔 그저 저한테 유난히도 아는 척을 하고 반가워하길래 저 사람은 그냥 붙임성이 좋은 사람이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직원들끼리 간단한 회식을 하면서 듣기로는 학원 다닐 때부터 저를 알고 있었다면서 그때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길래 대단하다고 자극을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같이 일하게 되어 너무 신기하고 또 반갑다면서 좋은 말씀을 해줘서 저도 괜히 감사했었어요. 연예인들 결혼에 비하면 비할 바도 아니었지만 제가 20대였던 당시 이미 30을 넘겼던 남편은 너무 어른 같았고 또 대단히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밖에 보이질 않았었죠. 그래서 그 존대를 하거나 후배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워하고 뭔가 더 예의를 갖춰서 챙겨줘야 한다는 생각이 은연중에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저도 사회초년생이라 뭣도 몰랐었던 것이지만 말이죠.
아무튼 그렇게 1년 정도 예의를 갖추고 선을 지키며 동료를 지내왔는데 근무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인사이동이 있었어요. 행정공무원인지라 뭐 부서 이동이 잦기는 했지만 거의 신입인 저한테 떨어진 인사이동인지라 저도 당황하고 부서의 모두가 당황을 하는 상황이었죠. 저야 뭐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해야 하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새로운 부서에서 당장 일을 시작했고요. 저희 남편의 저를 향한 대시는 정확히 그쯤부터였어요. 안 보이니까 왠지 사무실이 휑한 것 같다면서 저한테 아리송한 말들을 던지기도 했고, 그런 남편한테 일 열심히 하시면 되죠 하고 철벽치면서 맞받아치면 맞아요. 역시 제가 본 여자들 중 가장 열심히 사는 사람다운 대답이네요. 하면서 이게 칭찬인 건지 엿먹이는 건지 모르겠는 소리를 하면서 웃어넘기곤 했어요. 출퇴근 시간은 늘 그렇게 마주쳤고 그게 지속되니 저도 여자인지라 점점 눈치채기가 쉽더라고요. 제가 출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남편이 늘 건물 앞에서 기다리거나 시간 맞춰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그걸 저는 잠깐 배가 고파 들린 편의점에서 계산하는 와중에 바로 건너편 길목에서 뒤를 쳐다보며 출근하다 말고 서성이는 남편의 모습을 발견하며 알게 되었고, 모른 척하며 편의점에서 나가는 저를 어떻게 바로 발견한 건지 몇 분의 간격을 두고서는 수지씨 하면서 뒤에서 제 이름을 부르며 달려오는 남편을 보고서 아, 이 사람이 날 만나려고 매번 서성이고 있었던 거구나 하면서 눈치를 챘죠. 공무원 부부라니 연애를 해보기도 전에 저는 결혼 생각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으나 눈치껏 100%인 것 같은데 그러면 사내 연애인데 사귀다 헤어지게 되면 직장 사람들 틈에서 내가 과연 평생 직장이라고 당당히 다닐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면서 혼자 앞질러서 결혼 생각까지 해버렸습니다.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사람이 밝고 무엇보다 기분 좋게 해줄 줄도 아는데 같은 직종을 가진 사람이니까 서로의 직업을 보다 잘 이해해줄 거라 생각했어요. 노후에도 둘 다 연금이 잘 나오는 건 물론이고 육아휴직도 좋을 것 같고 이것저것 좋다는 것밖에 생각을 못했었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위험한 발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제게 좋아한다 고백을 했고 비록 둘 다 구급에 남편은 더군다나 저보다 일한 시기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라 모아놓은 돈들이 없었으나 본인이 결혼하고 싶다면서 고백을 하면서 결혼 의사를 내비쳤어요. 제가 성실하고 똑부러져 보여서 그냥 평생 함께하면서 자신도 현명한 아내를 두고 싶었던 소원을 이루고 싶다더군요. 아주 말만 들으면 진짜 심장 녹아내리게 하는 말들을 곧잘 해내던 녀석이었죠.
그렇게 자연스레 연애를 하면서 기간을 두고 결혼 준비를 했어요. 더 빨리 할 수 있었던 결혼이었으나 코로나로 이 시국 공무원이 결혼을 앞장서는 건 좀 아닌 것도 같고 바빠 죽겠는 상사들 눈치가 보여 솔직히 다른 많은 신혼부부들처럼 저희도 식장을 미루고 미루다 더 이상 미루지 못하던 작년 말에 식을 해치워 버렸네요. 결혼 준비하면서 다들 마찰이 많을 테니 조심하거나 남편을 잘 봐두라고 조언을 해주셔서 저는 솔직히 결혼 준비하면서 연애할 때보다 더 긴장을 했었어요. 얼마 전에 남편 친구들로부터 남편 공무원 시절에 여자 만났던 얘기를 듣고서 좀 이 사람이 여자를 잘 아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워낙 서로 모아놓은 돈이 없었기에 돈 문제로 마찰이 있으면 어쩌나 싶어서 웬만하면 서로 대화로 잘 풀어나가자 굳건히 약속까지 했었죠. 그런데 실상은 정말 어처구니없게도 돈 문제나 성격 문제가 아니라 남편 여자 문제로 싸움이 불거지게 되었네요. 처음에 여자인 줄도 몰랐어요. 같이 드레스를 보러 갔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핸드폰에서 손을 놓지 않길래 몇 번 계속 주의를 주다가 결국 참다 참다 당신 진짜 뭐 하는 거야? 하면서 저도 모르게 민감한 상태에서 화나게 한다며 성질을 부렸는데 남편은 저의 화를 기다렸다는 듯이 아 몰라 나 나갈래 하면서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옆에 직원들도 다 있는 상태에서 저 혼자 결혼할 때 입겠다며 드레스 예쁘게 입고서 덩그러니 남겨진 상황. 수치스러운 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옷을 후다닥 갈아입고는 남편을 따라 밖으로 나갔어요. 어디에도 보이질 않아 설마 날 두고 혼자서 가버린 거냐며 더 열이 뻗쳐 눈물이 나오려는데 남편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글쎄 웨딩샵 바로 옆에 조그마한 직원들이 담배를 피우기 딱 좋을 만한 그런 담벼락이 작게 있었는데 그 안에서 통화를 하더라고요. 그것도 고개만 까딱하면 안 보이는지라 깊숙이 들여봐야 하는 그런 지붕이 있는 담벼락 아래에 쭈그려서는 제가 이렇게 빨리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던 것인지 아 귀여워. 진짜 깨물어줄래 하면서 토나운 애교 섞인 목소리로 통화를 하는데 정말 아찔했습니다. 이 남자가 나 말고 다른 여자가 있는가 싶어 머릿속이 정말 하얘졌네요. 그 후 저는 다시 샵에 들어갔다가 요란스럽게 나오면서 남편에게 제가 위에 있음을 알렸고 거짓말처럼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미안해 하면서 저자세로 사과를 하며 저한테 다가왔어요. 결국 그날 드레스도 골랐고 모든 맞춤복도 예약까지 끝을 내긴 했는데 내가 잘못 들은 건지 아님 오해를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점점 그 통화를 잊어버렸네요. 그렇게 연말은 꾸준히 일하느라 바빴고 또 결혼 준비로 정신이 없다가 어찌저찌 결혼식을 마무리 지었어요.
몇 번 미뤄봤던 시기였기에 저한테는 너무 소중하고 특별한 순간이었죠. 50명도 초대를 못하니까 저희는 직장의 모든 양해를 구하고 가족들과 절친한 친구들만 불러서 구청 예식장에서 식을 올렸는데요. 예쁘게 차려입은 드레스에 비록 하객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던지라 불편해 보였지만 감사함을 충분히 전하고자 한 명 한 명 눈을 맞추어 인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 저의 중고등학교 절친인 친구들이서 미친 거 아니야? 하는 다소 요란한 소리를 냈습니다. 친구들의 시선이 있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보니 저 정말 그대로 주저앉을 뻔했네요. 아니, 어느 여자가, 그러니까 제 초대 손님은 아니니까 분명 남편이 초대한 사람으로 보이는 여자가 새하얀, 정말 장식품 하나 없는 새하얀 롱 원피스를 입고는 누가 봐도 예식장에서나 입을 법한 그 패션으로 단체 사진을 찍는 자리에 나타난 겁니다. 단 한 번도 남편과 연애를 하면서 본 적이 없었고 들어본 적도 없는 것 같고 누군지 도대체 모르겠던 그 사람. 이윽고 느낌이 쎄한 게 남편을 쳐다보니 남편도 시선을 어디다 둬야 할지를 모르나 보더라고요. 일부 제 또래 친인척들 뿐만 아니라 저희 엄마랑 시어머님도 저 여자는 뭔데 저렇게 하얗게 칠해서 나타났냐고 흉을 보기 시작했고 사진을 찍다 말고 모든 하객들과 저희 부부의 심정이 다 심란해졌습니다. 혹 남편의 전 여친이나 현 여친이 바람을 피웠거나 단순한 사랑의 복수를 하고자 하는 마음에 나타난 것이 아닌가 싶어서 제 마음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천만 다행이게도 여자는 남편과 멀찌감치에 떨어져 서서는 사진을 찍었고 결혼식이 끝날 때까지도 식장에서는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내내 마음을 졸였는데 한편으로는 그 여자가 그냥 사라져준 게 너무 고마웠어요. 하지만 정신없던 결혼식이 끝나고서 신혼집에 들어가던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그 여자가 제 머릿속에 자꾸만 맴돌기 시작했어요. 당황했던 남편의 표정, 그리고 결혼 전에 남편이 누군가에게 깨물어주고 싶게 귀엽다고 했던 것까지, 무엇보다도 남의 결혼식장에 간도 크게 하얀 롱 원피스를 입고 나타날 생각까지 하다니 괜시리 제가 위축이 되고 비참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그 사람이 누군지부터 알아야겠더라고요. 사실 결혼하고 함께 살면서 처음 2주 정도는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밥을 사드리고 또 어른들을 찾아뵈며 서로를 소개하고 다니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집이 다 채워진 상태도 아니었던지라 하나하나 제품들 사고 채우고 또 꾸미는 것에 정신이 팔려 각자 퇴근을 하고 나서도 퇴근이 따로 없을 정도로 집안에서 집 정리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가끔 그 여자 생각이 나면 언제쯤 남편에게 물어볼지에 대해 생각을 하던 중이었는데 제가 고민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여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정말 저희 부부 어느 누구와도 상의 한 번 없이 집을 도대체 어떻게 알았는지 저희 집에 찾아온 그 여자는 이번엔 아주 분홍분홍한 여성스러운 트위터 치마 세트를 입고는 나타났어요. 손엔 꽃다발과 케이크까지 들고서 말이죠. 결혼 축하한다고 지난번에 일 때문에 먼저 가느라 따로 인사를 못 드렸다며 짧은 치마로 굳이 바닥에 앉는데 순간 제가 팬티까지 다 봐버렸음에도 꿋꿋이 앉아있던 그 여자는 들어보니 남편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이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함께 근무했던 동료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그리고 또한 오랜 친구여서 집도 알고 있었던 거라며 오해하지 말라고 진심으로 축하해주려 온 거라며 자신의 집도 이 근처라는 말까지 하더군요. 물론 자신의 집으로 우리를 초대까지 했고 말이죠. 아, 이게 누가 봐도 저를 엿먹이려고 찾아온 남편의 ex 여친의 짓이란 생각이 분명 드는데도 너무 친절하고 참하고 또 저를 존중하며 말을 해주니 마냥 오해를 할 수만도 없고 정말 여자들은 누구라도 저 같았을 텐데요. 미처 돌아가시는 줄 알았습니다. 질투난다고 그 앞에서 자존심 상해 티도 못 내겠고 그렇다고 결혼 축하한다는 사람한테 오지 말란 소리도 인정 없어 못하겠고 말이죠. 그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왔다 또 갑작스럽게 떠나는 그 여자를 보내며 남편에게 진지하게 물었어요. 결혼식 때도 하얀 옷 입고 와서는 나 말고 다른 사람들까지 당황하게 만든 여자인데 어떻게 내 친구들도 아직 모르는 신혼집 주소까지 알고 찾아온 거냐며 어떤 사이길래 나하고 한마디 상의도 없이 무작정 집에 와서는 자기 맘대로 축하를 해주다 가냐며 참고 있던 말들을 정말 무슨 쇼미더머니 대회에 출전한 것처럼 속사포로 꺼냈습니다. 물론 내 기분이 좋지 못하고 오히려 나쁘다는 거 분명히 표현했고요. 하지만 남편은 단순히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고 마침 근처에 산다고 해서 말을 나누다가 집 주소를 알려준 것뿐이라고 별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리고는 급기야 여자가 초대해줬으니 집에 가자면서 제 앞에서 약속을 잡더라고요. 한마디로 저한테 두 사람 관계가 별 관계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까지 나오니 별수 없다는 듯이 남편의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고요. 그러다가 집으로 초대받기 전에 제 핸드폰 번호까지 남편에게 물어봐서 알고 있었는지 저한테 곧바로 문자가 날라왔어요. 본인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언제 봤다고 언니 언니 하면서 말을 붙이던 여자는 급기야 자기 집으로 언제든 자주 놀러오라고 자신이 동네 친구가 늘 필요했었다면서 지방에서 서울로 자취를 하러 올라온 것부터 자신이 20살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한 직장에서 만난 게 제 남편이라면서 제가 모르는 자신의 과거까지 정말 별의별 얘기를 다 해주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사람이 외롭게 살았겠구나 싶기도 하고 그냥 동네 언니를 정말로 필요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번 대화를 주고받다 보니 저도 자연스레 경계를 허물어버렸죠. 아주 그냥 등신인 걸 스스로 인정해버린 것이죠.
그렇게 초대 전부터 한참을 저한테 연락을 하더니 급기야 토요일에 그 집을 가기로 했는데 금요일에도 집 근처에서 자기 시골집에서 보내준 깻잎 반찬이 많다며 나눠준다고 저를 불러내 제가 만났었고요. 그래서 저는 토요일에 뭔가 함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아무 생각 없이 남편에게 함께 선물이라도 사서 곧장 그 집으로 가보자며 제안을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약속이 있더라고요. 그 약속을 끝마치고 곧장 그 집으로 가겠다면서 저 혼자 선물을 사서 오라고 자기도 그 집에 도착하는 대로 저한테 미리 연락을 하겠다고 말입니다. 모처럼 주말을 맞아 같이 데이트도 했다가 자연스레 함께 그 집에 들어가고 싶었던 저로서는 약간 실망스러웠어요. 혼자 주말을 맞아 신혼 초인데도 약속을 잡고 나가는 남편한테 섭섭함도 컸고요. 그래도 뭐 친구를 만난다니까 결혼 후 남편이 제대로 친구를 만날 일이 없긴 없었네 하면서 너그러운 새색시가 되고자 남편을 보내줬습니다. 절대로 보내지 말아야 할 강을 건너게 한 것입니다. 계획대로라면 남편과 처녀 때도 가본 적이 없었던 백화점이라도 좀 구경해보려 했는데 그냥 혼자 가기도 그렇고 처음 그 여자가 저희 집에 사들고 왔던 게 생각나서 그냥 저도 주말을 맞아 오랜만에 혼자 남겨진 집에서 좀 쉬어보려고 집 근처에 있는 꽃집에 미리 가서 꽃을 샀어요. 그리고 옆 옆에 있는 빵집에서 다 같이 먹을 파운드 케이크도 하나 샀고요. 계산까지 마치고는 그대로 집 가서 푹 쉬다가 약속 시간이 늦은 오후에 맞게 집에서 출발을 하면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넷플릭스나 보며 푹 쉬어볼 생각으로 가게 문을 나서려는 그때 문 바로 앞에 서서 자동문 버튼을 누르는 제 앞으로 남편이 왼쪽 방향으로 지나갔어요. 남편은 저보다 10분 정도 먼저 일찍 나갔는데 여태 우리 동네에 있는 게 이상하더라고요. 그걸 떠나서 이 인간이 어딜 가는 건지 손에는 정육점에서 사온 듯한 검은 스티로폼 접시에 담긴 고기가 비치는 비닐봉지를 들고서 급한 듯 빠른 걸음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순간 본능적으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분명히 멀리 있는 친구 만나러 가기에 차가 없으니 불편하다며 아침에 차 없다는 투정까지 하며 나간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이 코딱지만한 동네 안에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그런 소리를 했을 리는 없고 이상하다며 쫓아가본 남편의 발걸음은 이내 저희 아파트 단지에서 얼마 안 나가면 나오는 빌라촌에서 멈췄어요. 갑자기 전화를 받고 가던 길에 마주친 슈퍼를 다시 들어가더니 또 뭘 샀는데 그냥 얼핏 보기에도 그건 콘돔이었습니다. 저랑 남편이 아직 아이 낳을 준비가 안 되었다며 부부관계에 꾸준히 콘돔 착용 중이었거든요. 집에서 보던 그 콘돔 박스가 남편의 비닐봉지 안에 들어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곧이어 빌라로 들어갔고 들어가는 길에 빌라에서 나오는 주민 한 분과 인사도 나눴어요. 반갑게 인사를 하고 들어간 남편을 보낸 채 저는 곧장 그 주민분께로 갔고요.
죽기 직전에 새 신부처럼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데 저 남자가 어디로 들어가는 건지 말씀해 주시라고 눈물 가득 고여서는 결혼 반지를 만지작거리니 그 아주머니는 세상에 바람이야? 하면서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두 사람이 연인인 줄 알았다며 한두 번 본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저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도 그냥 콘돔을 보고서 가정하에 말씀드린 거였는데 이제 보니 남편이 가는 목적지에 여자가 살고 있었고 남편은 정말 두 집 살림 마냥 바람을 피워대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때 아주머니가 그러셨어요. 자기 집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방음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두 사람 사랑을 나누는 소리가 다 들린다고 녹음이라도 하라면서 새댁이 너무 순진하네 하고 말하시는데 얼떨결에 아주머니의 거친 손을 따라서 아주머니 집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들어간 집은 한 층에 세 개 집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끝, 그리고 가장 작은 평수의 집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옆에 붙어있던 아주머니 집에선 마음만 먹으면 그 집안에서 들리는 소리를 다 들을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붙어 있었고 방음도 열악했는데요. 들어가니 아주머니의 남편 되시는 분이 TV를 크게 틀고 보고 있었는데 아주머니께서 꺼! 당장 꺼불어! 하면서 소리를 꽥 질러서 아저씨가 TV를 껐어요. 그리고는 이내 아저씨의 투정이 이어졌죠. 저 집에서 또 사랑하나 봐. 나 듣기 싫어서 TV 보는겨. 라고 말입니다. 재빨리 아주머니는 소리가 들리는 방을 안내해줬고 거기로 따라 들어가 보니 정말, 정말로 소름 끼치도록 두 사람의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하필 그 방 안에 있던 베란다 벽 부분과 남편이 있는 공간이 연결되어 있던 것 같은데 벽이 더 얇게 시공이 되었나 보더라고요. 베란다 창문으로도 그것도 벽을 통해서 들려오는 건너집 두 사람의, 아니 내 남편과 어느 낯선 여자의 야식꾸리한 행위로 인해 정신이 나가버린 소리가 적나라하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이내 남편은 완전히 느껴버린 건지 저하고도 잠자리를 가질 때 끝마무리에 꼭 넣는 아흥 하는 소리를 내었어요. 분명히 누가 봐도 제 남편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녹음이고 뭐고 이제는 안 되겠다며 그 집 문을 대신 열어줄 것을 아주머니께 부탁드렸고 이내 뒤에 따라와 함께 듣고 있던 아저씨도 아주머니도 알겠다 하는 비장함과 함께 그 집 앞에 가주셨어요. 실제로 택배 왔다 구라치면서 문도 열어주셨고요. 그리고 전 이내 안에 있는 여자와 맞닥뜨렸습니다. 그는 바로 내 결혼식에 흰 원피스를 입고 나타났으며 내 신혼집에 우리 부모님보다도 먼저 집들이 겸 내 허락도 없이 들이닥쳐 놀러왔던 그년이었어요.
야, 이 호로 자식들아! 하면서 무작정 집안에서 여자의 멱살을 잡아 빌라 복도로 끌고 나왔습니다. 그 사이에 아주머니를 너무 감사했던 게 여자가 아파 아파! 하면서 살살 하라고 엄살을 부리는 꼴을 못 보겠었는지 이 천하의 되바라진 년! 하면서 집안에서 챙겨 나온 제가 샀던 그 꽃을 저한테 건네주셨어요. 그걸로 패란 뜻이었죠. 저도 모르게 그 예쁜 꽃으로 상간녀를 향해 꽃잎이 다 떨어져 나가고 그 줄기에 달린 가시가 상처 한번 내서 피 한번 볼 때까지 쳐내렸어요. 당연히 만신창이가 된 꽃만큼 그년도 혼이 나가서 복도 바닥에 널브러져 있다가 기껏 도망친다고 간 게 아주머니 뒤더라고요. 그 바람에 아주머니가 정신 차리라며 욕을 또 한 바가지 하셨고 집안에 숨어있던 남편은 밖에서 아저씨가 남자 망신 그만 시키고 얼른 나와요. 당신 내 새끼였음 내가 지금 팔다리 분질러 놨어. 하면서 경찰 신고한다고 하니 그제서야 튀어나왔습니다. 이것들은 남편이 전 직장을 그만뒀을 때에도 공무원 합격을 하고 나서도 저랑 사귀고 결혼하고 나서까지도 그놈의 불결한 불륜을 잘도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어떻게 결혼식 날 바람 피우는 대상이 흰드레스 입고 찾아왔는데도 저는 그걸 눈치 못 챘으며 어떻게 내 집안에 들어왔을 때에도 눈치를 못 챘던 것인지 그럴수록 믿었던 남편이 너무 밉고 원망스럽습니다. 도망가려는 남편을 붙잡는 아저씨의 도움을 받으며 남편의 면상을 향해 반지 낀 손으로 주먹 쥐고서 얼굴을 가격했어요. 그도 모자랄 것 같아서 콘돔은 잘 썼냐? 하면서 제 발로 남편 거시기를 확 까버렸네요. 저는 그날 인사과에 다 고발할 거라고 민원 넣어서도 가만 안 둘 거라고 급기야 방송사에 제보해서 니년 것들이 결혼식서부터 결혼 초까지 나를 가지고 놀았던 것들을 다 까발릴 거라며 으름장을 놓고 나왔고 아주머니 아저씨는 옆에서 무슨 신문사에도 제보를 하라고 그러고 경찰에 신고도 하고 유자료도 받으라고 막 TV에서 보던 불륜 프로에 나온 이혼 팁이란 팁은 다 전수를 해주시며 아주 난리를 피우셨어요. 남편이 인사과에 신고하는 것만으로도 공무원이면 징계, 최소 진급도 못해 그 월급 그대로 살 거라며 사람 하나 살려달라고 막 매달려 있었고 저는 그냥 내버려두고 제가 할 길 왔네요. 집에 오자마자 저희 친정부모님께 울고불고 전화해서는 이 결혼 다 파토냈어요. 물론 혼인신고를 아직 안 했을 때라 이혼하고 말 것도 없었고요. 그래도 그냥 헤어지지 못하겠다며 그날 집 비밀번호를 바꾼 채 곧장 친정집으로 와서는 하루 자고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인사과에 신고를 했습니다. 저희 상사들한테도 먼저 선수쳐서 남편이 바람나 이혼한다고 저희 갈라선다고 다 말씀드렸고요. 말 그대로 저희 남편은 완전히 쌍놈의 쉬래기가 되어서는 결국 지 스스로 욕을 못 견디겠는지 사표를 냈답니다.
공무원들은 워낙 철통밥 직군이지만 한번 문제를 일으킨 것들은 재생 불가해 멀쩡히 사회생활을 하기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한참 채우고 있던 신혼집도 예약했던 가구들까지 다 취소를 하고 모든 게 순식간에 정말 결혼 올리고 한 달도 되지 않아 몇 주 만에 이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은 한창 소송 문제를 또 바쁘게 살고 있고요. 사실혼 관계의 남편뿐만 아니라 그년한테도 위자료 소송을 걸어놨고 저처럼 열불 내주셨던 그년 옆집의 아저씨 아줌마도 저 불쌍하다고 도와주겠다며 함께 변호사 사무실 가서는 증언까지 해주셨네요. 알고 보니 아저씨는 혼자 몰래 그걸 녹음까지 해놨다가 아줌마한테 욕 되바라지게 먹고는 결국 그 끝엔 녹음 잘 해뒀다는 열렬한 칭찬을 받고서 녹음 파일을 들고 와주셨더라고요. 그녀는 빌라 주민한테도 완전히 불륜녀로 낙인 찍혀서는 월세로 살던 집 보증금까지 까먹고 그냥 이사를 나가버렸다고 하고 그나마 다니고 있던 중소기업의 격리자리조차 제가 거기 직원 상간 문제로 소송 중이라고 직원 교육 어떻게 시키냐고 아주 진상을 피우다가 급기야 사장과 전화 연결로 예먼 사람한테 욕 한 바가지 해주면서 난장판을 피워서 직장에서 잘렸다네요. 남편은 남편대로 전화를 안 받고 시댁은 시댁대로 남편이 만신창이가 되었다며 울고 불고 난리를 피우고 아주 딱하다 못해 불쌍해 죽겠는 시간만 보내고 있더라고요. 뭐 덕분에 저는 다시금 정상의 일상으로 돌아오기까지 겁이 났지만 굉장히 빨리 적응을 했고 주변인들의 응원과 격려를 받으며 잘 이겨나가고 있어요. 소송도 당연히 승소할 거라 딱히 걱정도 안 하고 맘 편히 변호사님 따라 준비만 잘 하고 있고요. 사람이 참 왜 발정난 걸 참지 못해서 도리도 못 지키고 사는지. 남편이나 그년이나 그냥 가운데에 나 끼지 말고 둘이서 지랄을 떨다가 조용히 헤어졌으면 어땠을까 싶어서 괜히 남편과 결혼한 것에 후회가 밀물처럼 쓸려 들어왔네요. 올해라도 정말 새로이 찾아온 새해라도 저는 과거와 다르게 제 주변에 좋은 일들만 있기 바라면서 돈이나 열심히 벌랍니다. 결혼, 연애? 당분간 정말 진절머리가 나는지라 빠이 해볼까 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